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위에서 하는 일들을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위죠, 요거. 어, 그러니까 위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느냐. 상당히 많은 일을 합니다. 상당히 많은 일. 정리를 해보죠. 첫 번째, 무슨 일을 하나요? 자, 이제 밥을 먹어요. 그러면 이제 식도를 따라서 쭉 내려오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요? 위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식도부터 내려온 그런 음식물을 받아들이는 일을 합니다. 받아들이는 일. 어, 일. 근데 이렇게 받아들이려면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공간이 좀 넓으면 좋겠죠. 어, 뭐 우리가 십오 평에 사는 것보다는 사십 평에 사는 게 훨씬 더 낫잖아요. 그러니까 위도 이렇게 쭉 늘어납니다. 받아들이면서 이게 늘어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늘어나는 일. 어, 근데 이 늘어나는 일이 어떻게 일어나냐면 이게 반사작용으로 일어납니다. 반사작용. 어, 우리의 어떤 의식이 관여를 하지 않고 자동으로 어떤 reflex에 의해서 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이제 우리가 vagovagal reflex라고 합니다. 굉장히 사실 중요한 반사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밥을 먹어서 위까지 들어왔는데 위가 사이즈가 지금처럼 이렇게 좀 널찍한 게 아니고 뭐 이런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만 먹어도 어우 뭐 자꾸 더부룩하고 어, 이쪽으로 내려가려고도 잘 못 내려가거든요. 왜냐하면 막혀 있기 때문에, 구멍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편안하지가 않겠죠. 우리가 편안하게 그래도 한 끼 식사를 포만감 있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위가 이렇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즉 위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는 반사작용이 있기 때문이다. 이 반사는 뭘로 일어난다고요? Vagovagal reflex, 미주신경에 의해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주신경에 손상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어, 자꾸 막 토하고 그, 그러실 수가 있어요. 공간이 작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일을 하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예, 위산 분비입니다. 위산. 자, 외부에서 들어온 뭐 녀석이에요. 이게 위 입장에서는 뭐가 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문지기 차원에서 소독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소독. 이 소독을 우리가 강한 산으로 해가지고 뭔가 나쁜 놈들이 들어와도 그거 다 싹 다 없애버리는 거죠. 강한 산으로. 그래서 위산으로 한번 쭉 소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소화 효소를 분비를 합니다. 위에서. 어떤 효소를 분비하죠?
예, 펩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원래는 펩시노겐을 분비를 하고요. 이게 펩신으로 활성화가 돼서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펩신이라고 하는 녀석이 뭐냐면 단백질을 소화하는 음, 그런 소화 효소예요. 단백질. 단백질을 이렇게 듬성듬성 끊어놔요. 어, 뭐 아주 잘게 끊는 건 아니고 체인이 이렇게 있으면 듬성듬성 끊으면 이 끊는 이 조각조각들, 이게 이제 십이지장으로 내려와서 최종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어, 위산을 분비하고 그다음에 소화 효소를 분비해서 초기에 어떤 단백질 소화를 담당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섞는 일입니다. 섞는 일. 어. 자, 우리가 여기서 충분히 씹었다 그래도 이게 충분히 아주 섞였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잘 안 씹고 그냥 삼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안 씹고 삼키면은요, 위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위에서. 입에서 해야 될 일을 위에서 해요. 그래서 속이 좀 불편하고 그렇다, 그런 상태에서는 입에서 좀 충분히 씹고 넘기시는 게 좋아요. 위에 부담을 좀 덜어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어, 그래서 위에서는 어떻게 섞느냐? 이걸 갖다가 막 이 음식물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막 정신없이 왔다 갔다 어마어마한 왔다 갔다를 하면서 막 이쪽을 밀어냈다가 위로 다시 올렸다 이러면서 서로 섞고 쪼개고 막 이런 거를 하는 겁니다. 섞어서 이제 음식물을 미즙이라는 형태로 만듭니다. 음. 그러니까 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이거 갖다가 그냥 음식물이라고 부르긴 좀 어렵잖아요. 뭐 위산도 섞여 있고 막 소화 효소 듬성듬성 잘렸고, 어, 이걸 음식물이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미즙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섞는 일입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뭐예요? 내보내는 일. 내보내는 일. 이거 이제 우리가 위배출이라고 하거든요. 이 내보내는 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요 문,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는 요 문, 요걸 이제 우리가 유문이라고 합니다. 유문. 유문이 되게 작아요. <laughs> 그래서 웬만큼 이게 잘게 잘리지 않고서는 잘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작기 때문에 강한 힘으로 밀어붙이지 않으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 잘 잘렸다 싶은 생각이 들면 아주 강하게 이쪽 방향으로 힘을 주어가지고 내보냅니다. 조금 그냥 쫙 이쪽을 짜내가지고 이렇게 내보내죠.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어, 이쪽에서 펌프질을 해가지고 이 십이지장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제 이 위 배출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은 pyloric pump라고 해요. 유문부 펌프. 어, 유문부에서 좁은 구멍으로 펌프질을 해가지고 미즙을 내보내는 것 같다. 그래서 이런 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네 번째, 내보내는 일입니다. 사실은 뭐 이제 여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냥 생각을 해도 당연히 이런 일을 하겠구나 싶은 그런 작용들입니다. 근데 다섯 번째부터는 약간 조금 어 이런 것도 했어? 어, 라는 거죠. 자, 뭐냐면은요. 다섯 번째는 자, 위에 이렇게 음식물이 들어오면 이제 내려갈 일밖에 안 남았죠. 다시 올라가면 안 되는 거, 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갈 일이 남았으니까 십이지장이 움직여야 될 겁니다. 십이지장이 움직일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십이지장아, 어, 지금 이렇게 음식이 들어왔거든. 그러니까 너도 지금 이제 지금부터는 좀 꿈틀꿈틀 할 준비를 할래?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message, message to 십이지장. 너 움직일 준비해라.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gastroenteric reflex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반사작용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제 여기, 여기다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 그러니까 소장의 말단. 소장의 말단까지 내려가면 여기 좀 쉬고 있거든요, 애들이. 애들이 이제 그냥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근데 지금 다음 음식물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좀 나가줘야 되겠죠. 변 만들어야 되겠죠, 이제. 그러니까 얘한테 얘기해서, 야, 너 지금 쉴 때가 아니야. 지금 나 내려가거든. 비워줄, 자리 좀 비켜줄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message to 회장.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gastroileal reflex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누구한테 또 얘기를 해주냐면은요. 대장, 여기. 왜냐면 여기도 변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변이 이렇게 좀 약간 정체 비슷하게 돼 있어요. 약간 변 비스무리한 게 예전에 있었던, 먹었던 그게. 그러면은 지금 들어왔으니까 이런 데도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한테도 대장한테도 야, 너 좀 변으로 좀 해서 나가줄래? 왜냐면 지금 음식물이 들어왔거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message to 대장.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gastrocolic reflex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반사가 좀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밥을 뭘 먹으면은 자꾸 이 변을 약간 저도 과민성 대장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변을 좀 보고 싶은 그런 충동, 실제로 변을 보기도 하고요. 좀 예민합니다. 아, 그래서 이, 요 반사가 아마 발달되어 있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원리입니다. 비슷한, 저랑 비슷한 분이 있다면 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위에서 하는 어, 생각지도 못한 일들. 그러니까 사실은 네 가지는 좀 생각할 수 있는 일이었고요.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가 약간은 우리가 어, 이런 일도 했었어? 하는 그런 느낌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